한 주간의 알찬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는 문화산책 시간입니다. 어릴 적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라는 질문인데요. 꿈꾸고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세대, 바로 청소년 세대죠. 하지만 2014년 발표된 정부의 통계 결과 요즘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꿈보다는 현실, 도전보다는 안정에 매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새 꿈을 잃고 방향을 잃은 청소년들에게 다시 꿈꿀 수 있는 희망을 줄 방법은 없을까요? 1년에 하루 청소년들을 위한 희망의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2014 크레이지 원데이, 오늘 문화산책에서 미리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청소년 청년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꿈꾸고 있습니까? 얼마 전 발표된 정부의 2014 청소년 통계 결과에 따르면 청소년들은 가장 되고 싶은 직업으로 공무원을 꼽았습니다. 입시 위주의 경쟁적 교육이 반복되면서 가장 진취적인 시기를 보내야 할 청소년들이 꿈보다는 현실, 도전보다는 안정을 중시하고 있는 건데요. 이들 청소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꿈과 희망을 이야기하길 원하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들에게 바치는 열정의 하루, 크레이지 원데이입니다. 크레이지 원데이의 이야기는 2005년부터 시작됩니다. 1년의 하루를 정해 청소년들에게 도전과 꿈을 줄 수 있는 행복한 공연을 열어주자는 취지로 3명의 연예인과 1명의 목회자가 마음을 모았는데요. 크리스천 연예인 공동체인 미제이가 주축이 돼 매년 재능기부로 그 약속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청소년들이 좀 많이 위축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들이 우울하고 뭐랄까 인생에 대해서 좀 허망함을 느끼기보다는 정말 뭔가 꿈을 도전하고 희망을 주는 그런 콘서트를 우리가 하자.
특별히 올해 13년째를 맞은 2014년 크레이지 원데이에는 아이러브 패스터 한국 지부가 합류했는데요. 그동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작은 교회들의 목회 방법론을 제시하고 연합운동을 전개해온 아이러브 패스터는 전국에 흩어진 작은 교회들의 힘을 모아 청소년들에게 희망과 비전을 심어주고자 함께하게 됐다고 합니다.
우리가 교회는 작지만 우리가 연합을 할 때는 그래도 가치 있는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런 힘이 모아지는 것이 이렇게 원데이에 표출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죠. 또 작은 교회는 자기 교회에 특별히 안타까움이 주일학교 애들하고 청소년들한테 뭘 못 해주는 안타까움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것을 그 힘을 합쳐서 한번 최고의 그 캠프를 열어줄 수 있다는 가능성이 바로 이제 원데이로 되는 거죠.
이번 콘서트에도 많은 연예인들이 재능 기부로 함께할 예정인데요. 노을의 강균성, 에프터스쿨의 가희, 소향, 에스더, 레이디스코드, 홍대광 등 가수들이 펼치는 1부 공연에 이어 2부에서는 개그우먼 이성미 집사, 시원스쿨의 이시원 대표 등 크리스천 연예인들의 간증과 찬양 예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한 컨셉은 늑대의 탈을 쓴 양이 되자. 그래서 저희가 1, 2부로 진행을 해서 1부는 믿지 않는 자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2부는 이제 믿는 자들의 잔치, worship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 그분들이 또 미리 이제 알고 있어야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보면 배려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진행을 하게 됐고요.
특히 문화 공연에 접근이 쉽지 않은 지방교회의 청소년, 소외계층 자녀들, 다문화 가정 청소년들이 이번 콘서트에 초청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공연의 수익금 또한 탈북 청소년과 소년소녀 가장 등을 돕는 데 전액 사용된다고 합니다. 꿈과 사랑에 빠져라. 바른 열정을 품어라. 희망을 노래하라. 이 땅의 청소년들에게 크리스천 연예인들이 전하는 꿈과 희망의 이야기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저의 꿈과 사랑에 빠진 비법은?
진심을 담은 제 이야기를,
저의 꿈이 있는 노래를,
저의 크레이지한 열정을
8월 12일
8월 12일 화요일
2시부터 8시까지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있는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젊은이들을 위한 최고의 콘서트를 한번
최고의 콘서트를 즐겨보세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
2014 크레이지 원데이는 8월 12일 화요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